표절 논란으로 한국 문학계가 다시 시끄럽습니다.
해당 작가는 표절을 시인했지만 이딴 표절 시비에 가뜩이나 위축된 한국 문학계가 더 곤혹.
한 달 후 이곳을 오르던 한 외국인 원정대가 보내온 사진에서 박행수
태영 오빠, 라이터 있어?
어, 겉옷 봐봐 안에.
7,400m 지점. 산 위에 친구 바위 2,600여 미터. 과연
뭐야? 녹음기 돌아가고 있어? 취미 한번 소름 돋는다, 진짜.
원래 소설가들이 그런 고상한 취미들이 있더라고. 근데 형은 그나저나 출간 때문에 바쁘다더니 잘 왔네.
야, 그 미리 온다고 엄마한테 또 얘기해봐. 어? 수지 안 데려왔다고 나한테 아주 난리 부르스를 쳤을걸.
데려오지 그랬어. 근데 여자들은 이런 거 싫어할란.
아니, 우리 집 사람도 아닌데 왜 데려와?
그리고 참고로 수지는 우리 집 저기 기독교 집안인 줄 알아. 이런 거 몰라.
진짜 형도 참 대단해. 야, 야, 잘 좀 놔봐. 어?
죽을래?
조상님들 돌아가시겠어.
아, 알았어. 진짜 하는 거라고 밤까기밖에 없는 인간들이 말이 많네, 진짜.
밤 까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지금 얘는 또 성질머리하고. 예, 알겠습니다. 예. 저기 혹시 그 무슨 일인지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? 예, 예. 아유, 제가 그럴 리가요. 예. 예, 그럼 들어가십시오. 아, 자네만 믿겠네. 이번 거 잘못되면 너나 나나 끝장이야. 노인네가 죽을 거면 혼자 죽어야지 뭐 같이 죽지. 씨.
누구세요?
거래하기로 한 사람이요? 앞으로 쭉 갑시다.
어딜 쭉 가요?
조용한 곳으로요.
네? 조용한 어딜요?
앞으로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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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가시죠. 아, 빨리요, 빨리.
저기 세워요. 물건 여기 있어요. 이거 공개되면 정 교수 다 끝나는 거 알죠? 그럼 당신도 끝이야.
예, 알고 있습니다. 아니 근데 그 뭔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?
공짜로 줄 테니까 제안 하나만 합시다.
아니 무슨 제안이요?
도서관에 가서 책 두 페이지만 뜯어와요.
이게 뭔데요?
책은 빌려오지도 말고 통째로 가져오지도 말고 꼭 뜯어서 와요. 딱 두 장만 뜯어와요. 알겠죠?
아니요 선생님, 제가 도서관 책을 어떻게 찢어... 저기요! 저기요, 잠시만요 선생님.
그럼 내일 4시에 여기서 봐요. 안녕.
저기요 선생님. 아니요 저기요 선생님, 잠시만요, 잠시만.
정 교수 책이네? 뭐야? 예, 여보세요? 죄송합니다. 저 교수님 혹시 그 임성훈 씨라고 아십니까? 아, 아니면 그럼 혹시 제가 저번에 대필한 거 혹시 표절을 하셨습니까? 아니요, 교수님 그런 뜻이 아니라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예, 여보세요?
거기 의자 있죠? 그쪽으로 가봐요. 없어진 것도 모르는 채 읽을 사람들을 생각하면 웃기지 않아요? 대부분 페이지를 한 장 한 장 체크하면서 읽진 않으니까 말이에요. 특히 시랑 단편 소설을 찢어놓은 날은 내가 웃느라 밥도 제대로 못 먹어요. 그리고 거기 의자에 앉아봐요.
예, 앉았습니다.
앉으라고요.
이번엔 진짜로 안 잤어요. 혹시 낙서 당신이 한 거예요? 아니, 저는 정말 시켜서 했을 뿐이에요.
잘 생각해봐요.
아니 뭘 생각을 해요. 제가 표절한 거 아니라고요. 정 교수가 본인이 쓴 글이라고 했다니까요.
표절했잖아, 당신.
다시 써보라고 해서 그거 시켜서 그냥 했을 뿐입니다. 저 진짜 몰랐어요.
그게 죄지. 그럼 시키면 다 하는 건가? 생각이라는 걸 해야지. 그럼 이번엔 도서관에 가서 그 표절한 교수 책 몽땅 훔쳐와요. 생각해보니까 우리 시 발전을 위해서라도 그런 책은 사라져야 되더라고.
아니요. 제가 도둑질을 또 어떻게 합니까? 저기요. 혹시 당신이 임성훈이에요?
아니, 그럴 리가. 그럼 내일도 4시에 봐요. 안녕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그래서 이번에 출간할 수 있다는 거야?
왜 재미없어? 그러니까 집에 가서 읽으라니까.
아니, 재미는 있어. 정 교수라는 사람 무슨 도움을 준다는 거야?
그냥 재밌게 쓰는 법. 아, 수지야, 난 얘네가 이쁜 것 같은데? 얘네들?
응? 나 흰색 싫어. 신혼집에 어쩐지 으스스해. 나 웨딩드레스도 입기 싫은데?
그럼 쉬는 날 뭐 입고?
여보세요? 펭귄이요?
뭐? 줘봐. 여보세요? 아니, 번호 어떻게 알고 전화하신 거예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넌 왜 모르는 사람 전화를 받고 그래?
받으면 좀 어때서? 펭귄이 누군데?
그 뭐 저기 그 누구 잘 되면 막 시기 질투하고 자격지심 부리고 뭐 그런 애들 있잖아. 신경 쓰지 마.
그래?
시간 약속은 아주 칼같이 지키네.
저 펭귄 선생님, 저한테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? 네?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? 그리고 이제 하다 하다가 그 스토킹까지 하고 막 그러세요?
당신은 이제 다 알면서 끝까지 밝힐 생각은 없나 봐.
뭘 알고 내가 뭘 밝혀요 지금? 예? 내가 뭘 잘못했다고? 그리고 까놓고 내가 그 펭귄 선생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그 여태까지 싸웠던 거 그걸 무너뜨려요 제가? 미안해요. 하는 거 아니에요? 자, 이제 주세요. 주세요. 뭐예요?
정 교수 비밀이요.
펭귄 이씨. 야, 이거 봐봐. 야, 이게 어떻게 비밀이니? 어? 어? 너 그리고 얼굴 한번 보자. 봐봐.
야, 내가 누군지 왜? 너가 지금 끝까지 네 잘못을 안 밝히잖아.
야, 내가 뭘 밝혀야 돼 대체? 물어보자. 야, 내가 뭘 잘못했니? 야, 나, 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. 아, 뭐야, 뭐야. 야, 뭐야. 안 보여, 안 보여. 아, 씨, 야, 폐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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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야, 야, 너, 야, 야, 저 서봐야. 아, 씨, 안 보여.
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하지? 넌 끝까지 도둑이야.
아, 아, 어, 어.
이게 예쁜 것 같은데. 이거 어때? 별로야?
어, 신혼집에 잘 어울리겠네.
저기요. 혹시 이 책 그쪽이 쓴 거 아니에요? 도서관에 가니까 이 페이지만 이렇게 뜯어져 있더라고요.
예, 제가 쓴 책 아닙니다.
남이 열심히 쓴 책을 왜 함부로 찢어놓는 걸까요?
누구신데 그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?
그 사람 잘못 본 것 같아요. 수지야, 우리 나중에 와서.
신랑 입장.
행복해라.
아,
흰
신부 입장.
좀 맞아야 돼.